카메라 돌아간다. 시.
빨리 해요.
자.
아,
자, 일 번. 자, 스케이트 할 때 고정자세입니다. 최대한 앉아서 앞을 보고 스케이트 합니다.
이 분 삼십 분 지난 거 아니야?
조금만 더 앉아주세요. 앉아서.
아, 이거 아무나 말해요.
자, 이렇게 딱 앉아서 앞에 보고 편안하게 있습니다. 이렇게.
네, 삼십 분 된 거 같은데?
아직 십 초 남았어요. 편하게 있습니다. 이렇게 편하게 앞에 보고 운전해야 돼요.
네.
기다려. 무릎 구부려.
모르겠어요.
어이! 변기 또 묻어. 변, 어? 앉아야지. 자, 하나, 둘, 셋. 자, 고정자세 하고 얼음을 밀어냅니다. 다섯, 여섯, 똥 다 묻네.
아니요.
일곱, 여덟, 앞에 보고, 아홉, 똥 묻어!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얼음을 밀어냅니다.
아,
뒤꿈치 힘주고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앞에 보고 운전해야 돼. 자, 삼 번 자세입니다. 하나 하면 오른손이야. 하나. 오른손, 오른손.
아,
오른손.
아, 오늘 이거
자, 둘. 밀어내고 왼손. 왜 안 밀어? 셋. 앉았다가. 넷. 앉았다가 일어서면서. 지금 왼손인데, 넷인데. 자, 앉았다가 일어서면서 오른손.
짠,
이제 앉았다 일어서면서 왼손.
어이,
오른손.
어이.
왼손. 찍힌다니까. 오른손. 앉았다가 얼음 밀어내. 밀어낼 때 손 바꿔. 자, 앉았다가 밀어낼 때 바꿔. 앉았다가 밀어낼 때 바꿔. 앉았다가 일어날 때 바꿔. 앉았다가 일어날 때 바꿔. 앉았다가 일어날 때 바꿔. 앉았다 일어날 때. 자, 여섯 개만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하나 밀고, 모으기. 자, 둘, 모으기. 셋, 모으기. 넷, 손 들렸어.
어, 아니요, 저기
모으기. 다섯, 오른손이야.
팔.
모으기. 앉아있어야지. 여섯, 모으기. 일곱, 모으기. 여덟, 모으기. 발 들고 와. 아홉, 모으기. 열, 오른발 밀어. 오른손 앞에. 자, 뒤로. 정리. 이 번 밀고. 무릎 뒤로. 정리. 일 번 밀고. 무릎 뒤로. 정리. 이 번 밀고. 무릎 뒤로. 정리. 일 번 밀고. 무릎 뒤로. 정리. 이 번 밀고. 무릎 뒤로. 정리. 볼, 이 손, 이 손 올라갔어. 그렇지. 자, 하나. 손 바꾸면서.